첫 번째 뉴스 가보죠. 고객님 절도하셨어요. 아, 제목부터. 자, 카페에서 순식간에 벌어진 일 일단 영상으로 보시죠. 자, 카페 단체 손님들 저렇게 오셨어요. 주문을 하는 사이 아, 저 빨간 목도리 여성 주목해 주세요. 파란색 담요 눈길이 확 꽂히더니 어머, 이건 내 스타일이야. 자, 주변을 훑더니 담요를 담요를 쓱 아, 넣었어요, 넣었어요 하더니 이후 계단으로 올라서 올라갑니다.
어.
종이 가방에다 저렇게 쓱 담요 넣죠. 아, 넣었어요. 자, 두 시간 뒤 카페 아까 이, 왔던 일행들 나갑니다. 일행들한테 언니들 먼저 가 하더니 하더니 자, 잠시 후에 뒤로 돌아와서 어머어머어머 냅킨을 또 그냥 아이고 진, 지금까지 살림의 여왕.
어.
아우, 좀 제발 좀 그렇게 아껴가지고 부자 되면 뭐 할 건데 으이그.
네, 저게 지난 십 일 오후 두 시 사십오 분쯤입니다. 경기 성남시의 한 카페에서 발생한 절도 사건인데요. 이 카페에 단체 손님이 방문을 했습니다. 그중에서 한 중년 여성이 그 일행이 주문하는 동안 카운터에 있는 직원 눈치를 보더니 저렇게 출입문 앞에 놓여있던 담요를 몰래 가져간 겁니다. 이 담요는 가게에서 추울 때 쓰고 반납하라고 비치해둔 거였는데 이걸 몰래 가져가더니 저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던 계단 위에서 자신이 소지하고 있던 종이 가방에 그 담요를 몰래 챙겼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요. 음료를 다 마시고 일행이 다 나가고 있을 때 서비스 테이블 위에 뒀던 그 냅킨, 그리고 그 냅킨을 고정하는 돌멩이까지 챙겼다는 겁니다.
아이고,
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손님들도 이 카페에 있는 포크나 컵받침, 담요 같은 것들을 훔쳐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아니 아, 알만하신 분이 지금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리고 씨씨티비로 그냥 아주 중계가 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리고 제가 보니까 저분은 이 담요를 갖고 나가는 거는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본인이 알고 계시네요.
아, 그렇죠.
들고 가다가 쓱 씨씨티비 없다고 생각하는 올라가는 계단길에서 집어넣고, 통상적으로 이런 경우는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실수로 뭐 여성분들 같은 경우 추우면 이제 담요를 이렇게, 어, 이렇게 하체에 이렇게 덮어놓는 분들 많잖아요. 카페 같은 곳에.
예.
그러다가 진짜 깜빡하고 갖고 나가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저거는 너무 의도적이고 좀 명백한 절도 행위인 것 같고, 그리고 카페에서 사용하라고 둔 걸 가져가는 게 절도가 아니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저건 명백히 절도고, 더 나아가서 아까 냅킨하고 냅킨 고정하는 돌 있잖아요.
음.
냅킨 가져가는 거는 또 절도라고 생각 안 하시는데 냅킨도 그 현장에서 쓰라고 비치해 놓은 거지 집에 가서 살림에 보태라고 쏘-, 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건 역시 과도하게 갖고 가면 명백하게 절도죄에 해당합니다.
음. 아, 돌은 왜 가져가 도대체?
고정해 놓으려고 집에서.
아유, 참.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 이어갈게요.
버스 바퀴에 발 슬쩍입니다. 자, 버스기사 하시는 우리 사반 가족께서 정말 황당한 일을 겪으셨다면서 제보해 주신 영상 눈 크게 뜨고 보시죠. 자, 승강장 입장. 자, 정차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저 여성, 어, 뒤, 아, 앞다리가 쏙! 앞다리가 쏙! 자, 백밀러로 이 장면을 목격한 기사님. 저, 저, 저 뭐 하는 사람이야, 저거? 자, 달려나가시죠. 자, 딱 걸린 녀석. 당신 뭐야? 하니까, 어머어머, 어우, 죄송해요 하면서 냅다 줄행랑을 칩니다. 야, 교수님. 아, 정말 왜 저러고 살아, 진짜. 돈, 돈을, 돈은 좀 일을 해서 벌어야지. 안 그렇습니까?
네, 지난 그 이십칠일 오전 일곱 시 이십삼 분 정도에 수원역 승강장에서 발생된 사건인데요. 그 아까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여성이 그 버스 그 뒷바퀴 있는데 발을 갖다 이렇게 집어넣는 것을 바로 이제 이 기사분이 그대로 백미러를 통해서 이제 그 보신 거죠. 그래서 어 하차해서 여성에게 다가가니까 아까 보신 대로 깜짝 놀라서 이제 그 도주를 갖다 한 건데, 이 버스 같은 경우는 경기도 이제 수원에서 분당까지, 아, 사당까지 오가면서 운행을 하는데, 혹시 이쪽에서 그 버스를 운행하는 그 기사분들이 저런 것과 유사한 그 일이 있으면은 좀 뭔가 그 예방 또는 이런 것을 갖다가 하시라고 이제 올려주신 것 같은데요. 약간 이제 발 정도 저렇게 집어넣고 난 뒤에 지나가면 막 이렇게 쓰러지고 하는 저런 것들이 어, 전형적인 자해 공갈단 그런 그 수법인데요. 본인도 마음의 준비를 하지 않는 그런 상태에서 그 기사 그분이 다가가니까 깜짝 놀라서 도망가는 모습이 그대로 이제 찍힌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 많은 가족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뭔가 좀 기시감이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난해 칠월쯤에 사반에서 어, 버스 뒷바퀴에 고의로 발을 대고 있다가 기사에게 걸렸던 그 자해 공갈범 전해드렸죠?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정류장 입장, 한 여성이 저렇게 어, 내려요. 잠시 후에 저를 내립니다. 자, 그런데 버스 뒷바퀴 앞다리가 쏙. 아, 그러니까 기사님이 야, 너 뭐야? 뭐야? 하니까 폴더 인사를 하면서 어우, 죄송합니다 하면서 그대로 그대로 머리 넘기면서 짐 들고 갑니다.
야.
야, 자, 그런데 앞서 제보해 주신 기사님도 기사님네 회사에서도 아, 이거 너무 수법이 동일하다. 이렇게 제보를 해주셨어요. 양 변호사. 아, 충격받으셨어요, 지금.
아, <laughs> 너무, 아니 손을 이렇게 허리에 대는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뭐 단정할 수는 없지만 비슷해 보이기.
아, 지금 앞서 처음 보신 영상하고 두 번째 영상하고 지금 비교를 해놓은 장면 방금 나왔네요.
네, 근데 뭐 이게 우리가 뭐 방송이니까 편의상 자해 공갈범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자해를 하려다가 말았죠. 공갈까지는 시도도 못한 상태에서 다행히 잡힌 거 아니겠습니까?
아하.
그래서 법적으로는 이거를 처벌하기가 좀 모호한 상황입니다.
예.
저기로 뭐 약간이라도 다치거나 해서 그때부터 뭐 돈을 요구를 했다거나 보험회사에 접수를 했다 그러면 범죄, 범죄 정확히 실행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다행히 잡혔지만 자해 공갈까지 안 갔던 거예요. 그래서 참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좀 답답하긴 합니다.
음. 아니 진짜 만약에 기사님들이 저렇게 발견을 안 하셨으면 백 변호사님 온팡 뒤집어 쓰실 뻔했어요.
네. 저 근데 저걸 만약에 보험회사 같은 데 신고한다면 저건 너무나 명백하게 고의로 유발한 것이기 때문에 저분이 동일인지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만 해서 돈을 받아내려고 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리고 오히려 보험 사기로 처벌될 수도 있고요. 근데 까딱하면 거기서 수습하려다가 현금 지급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음.
저런 것도 참 진짜 없어져야 되겠네요. 저희가 웃음이 나오지만 실제로 다쳤을 때는 참 저게 범죄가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도 이어갈게요. 예상하지 못한 습격입니다. 아, 또 무슨 일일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도로 정체로 대기 중인 차량. 자, 그런데 저기 남성 커다란 곰인형 들고 점점 어? 이쪽으로 음. 성큼성큼. 어? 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왜 와? 자, 갑자기 본인이 왜 곰인형을 타고 옛다 선물이다. 어, 그 가, 뭐야 이거? 사라졌어. 어. 자, 지금 야, 아니 이게 지금 자, 아, 백 변호사님, 저 당시가 말이죠.
네. 네.
크리스마스 이브쯤이었다는데 어, 요즘 산타들은 저렇게 하는 건가요?
어. 아, 저는 그래서 저를 딱 영상을 첫 번째 봤을 때는 혹시 실현당해서 선물을 여자친구한테 못 줘서 그냥 본인도 그냥 정신없이 저렇게 딱 두고 간 건가 생각을 했는데 저 곰인형에 폐기물 스티커가 붙어 있었다고 합니다.
어. 아, 쓰레기예요?
그렇다라는 건 버리려고 했던 쓰레기라는 거죠.
아이고,
그러니까 저도 저 남성이 어떤 의도로 저런 행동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 저 차량의 주인공분하고 일면식도 없는 사이예요.
아이고,
그러면 뭔가 뭐 원한이나 아니면 이쪽에 뭐 선물을 주려거나 뭐 둘 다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분도 아 도대체 뭐 하시는 거냐 했는데 아무 말도 없지 쌩 가버렸다고 합니다.
예.
이건 참 제가 뭐라고 평하기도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 차도를 그냥 저렇게 걸어다니는 것도 일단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영상 이어서 보시죠. 자, 잘 달리는 차량. 이때 갑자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끼 섰어요.
오, 오.
어, 여성분인 것 같은데. 오, 알고 봤더니 남성과 싸워요. 아, 이 두 남녀 바로 커플인데. 아, 집에서 싸우지 왜 도로 한복판에서 싸워. 아이고, 진짜 양 변호사님.
아, 저 사람들이 그러게요.
세상은 요지경입니다.
정말 큰일 날 뻔한 상황이었고요. 블랙박스 운전자 차량은 만약에 사고라도 났으면 그나마 블랙박스가 있으니까 다행이지만 어찌됐든 사람이 다치고 그런 일은 본인으로서도 정말 끔찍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술에 취한 상태에서 다투던 남녀 중에 여성이 막 뭐 죽어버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뛰어든 겁니다. 그러고 나서 저기서 또 계속 실랑이를 벌였다라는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이제 차에서 내려서 또 화를 냈더니 오히려 저 남성은 아저씨 운, 아, 음주운전한 거 아니에요라고 뜬금없이 그렇게 오히려 화를 또 냈다라는 거고요.
허허, 이런.
그래도 저 운전자분이 정말 착하신 게 요즘 데이트 폭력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혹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서 경찰에 또 신고까지 하셨답니다.
음.
하지만 그런 건 아니어서 그냥 경찰에 주의만 주고 돌려보냈다고 하는데 아, 참 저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짜.
아이고, 정말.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네 번째 뉴스 이어갈게요.
소름 주의 경고장입니다. 아, 이것도 무슨 얘기일까요? 함께 보시죠. 자, 집에 돌아왔더니 저렇게 붙은 쪽지 한 장. 안녕하세요. 어, 옆집이에요. 개 키우는 집 맞죠? 어, 새로 온 지 얼마 안 돼서 모르겠지만 낑낑 대는 그 강아지 소리 너무 심해요. 어, 죽을 것처럼 힘들어요. 여기 산 지 꽤 됐는데 어, 이런 소리는 처음이네요. 정말 정말 버티다가 쪽지 드려요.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라면서 아주 공손히, 아주 예의 바르게. 자, 그런데 뭔가 공손하면서도 살기가 느껴지는 이 메모. 아, 이 문장의 앞글자만 따서 봤더니 개 엑스엑스 죽여 버린다.
어.
아우.
어. <laughs> 야, 이 교수님. 어. 갑자기 호러가 됐습니다, 이게.
예, 저게 이제 저 내용만 보게 되면 상당히 예의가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
야.
이 쓰고 싶은 그 글을 갖다가 아래로 쭉 써놓고 거기서부터 이제 뭐 마치 삼행시, 오행시 짓듯이 그렇게 한 것 같으니까 막 저 사람의 어떤 그 속내 어, 마음은 만약에 상대가 알아보지 못하다면 멍청하다고 비웃을 거고요. 그리고 앞 글자를 연결해서 그 내용을 이제 알게 되고 상당히 섬찟하다라고 이렇게 그 느끼게 된다면 자기 목적을 달성했다라고 해서 자기 스스로를 상당히 대견하게 생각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내면적인 분노는 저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라고 해서 결코 그것이 해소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어떤 그 상대의 공격을 유발하기 때문에 결국 저것은 이제 문제 해결 방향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속도를 좀 내보겠습니다. 자, 그냥 과거라고 믿었는데 점점점. 어떤 사연일까요?
네, 전 여친의 흔적을 완전히 안 지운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이라는 여성의 사연입니다. 이들은 사귄 지 일 년 정도가 됐는데요. 얼마 전에 남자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남자친구가 뭘 잃어버렸다면서 여기저기 방을 같이 뒤지게 된 겁니다. 그러다가 그 침대 밑에 놓여있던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상자를 열었더니 남자친구가 전 여친이랑 찍은 사진이 나왔는데 사진 속 남친과 전 여친이요, 커플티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티셔츠가요, 알고 보니까 남자친구가 아직까지도 현 여자친구 만날 때 자주 입고 나오는 옷이었던 겁니다. 이 충격적인 사실에 남자친구를 쳐다봤는데요. 하필이면 그때 또 그 커플티를 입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평소에 이 옷을 너무 좋아하는구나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전 여친이랑 맞춘 커플티였다는 사실, 그리고 전 여친과의 사진을 아직까지도 갖고 있었다는 사실 때문에 충격을 많이 받았다는데 이 평소에는 남자친구가 매번 사랑한다, 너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전 여친 흔적을 보게 되니 당황스럽다는 입장입니다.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Time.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여친입니다. 오빠, 성문이 오빠, 네가 그러고도 사람이니? 너 왜 이렇게 자꾸 생긴 대로 놀려 그래? 뭐? 커플티? 그걸 걸레로 써야지 왜 아직까지도 입고 살아? 그리고 전 여친 사진을 침대 밑에다 둬? 너 잘 때마다 꺼내본 거야? 야, 너 나랑 관둬, 동그라미.
어.
아, 어, 어, 교수님 혼자 동그라미. 어, 크게 드세요, 교수님. 알겠습니다. 자신 있으시군요. 자, 다음은 성문이 오빠. 선영아, 거짓말 안 할게. 커플티 인정. 근데 진짜 나 편해서 집에서 막 입는 옷이야. 뭐, 이 목 늘어진 거 봐봐, 이거. 어? 엿가락처럼 쭉 늘어져, 이거. 야, 그리고 나 거기 있는 줄도 몰랐어. 어? 아, 우리 엄마 진짜 청소 정말 대충 하시는 것 같아. X. 아, 좋습니다. 자, 우리 양 변호사님. 어, 예.
아니, 저는 일단 좀 부럽네요. 이렇게 알콩달콩 사랑 싸움 하시는 것 같아서 별일, 별일 아니라는 걸.
아니, 아까 사파 보세요. 얼굴이 창백하게 질렸어요.
얼굴이 얼굴이 이렇게 됐던데
아이,
어떡하죠?
이렇게.
사파를 그리신 분이 좀 과하게 그리신 것 같은데.
저봐, 저봐. 하얀, 퍼렇게 질렸어요, 지금.
에, 일단 저거를 남자친구가 휴대전화를 찾다가 같이 발견한 거잖아요.
좋은 상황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발견한 게 아니라 감춰놓은 걸 찾은 게 아니라 저 남자친구 본인이 어, 내 휴대전화 같이 좀 찾아보자 하다가 침대 밑에 어, 이게 뭐지? 하고 같이 꺼내본 거잖아요. 내가 남자친구 까맣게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냥 해프닝으로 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성문이 오빠는요?
아니, 저는 헤어진 순간 커플티가 아니다.
예?
전 여자친구와 헤어진 순간 커플티가 아니고 그냥 편하게 입는 옷이에요.
아, 그냥 옷이다. 아.
그러니까 크게 옷에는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뭐 아까 사진 같은 경우를 이제 몰래 그게 이제 진짜 이 옛 여자를 못 잊어서 가지고 있었던 거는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 조금 전에 양절 변호사 얘기했던 것처럼 까맣게 입고 있다가 거기서 쑥 나온 거면 그것까지 뭐라는 건 좀 그렇다.
예, 예. 응. 아.
저는 이 커플티 굳이 이걸 버릴 필요는 없잖아요.
어.
아닌가? 네, 저는 그렇습니다. 네, 어, 집에서 보고 계시, 보고
아유, 우리, 예,
집에 티셔츠, 티셔츠 많이 있는 거 아니야?
계신데 또 이 뭐라? 아니 저는 저는 다, 다 저, 최근에 산 겁니다. 네.
예, 저 우리 어, 김선영 사모님 잘 좀 한번 찾아보세요. 예. 자, 우리 우리 이자연 기자도 본인 생각 짧게 좀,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근데 사실 커플티 같은 게 뭐가 커플템이었는지 아닌지도 잘 기억을 못하는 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남자분이 그렇게 대단한 의도가 있어 보이질 않아서요.
음,
그냥 따끔하게 <laughs> 혼내고 사진 처분하게 하면 되시지 않을까
음.
아, 알겠습니다.
싶습니다.
자, 교수님의 말씀이 궁금합니다.
어, 글쎄요. 그 이제 이, 그 여자분 같은 경우도 남자친구 옛날에 사귀었을 때 커플티 다 준비했다가 그 주마다 이렇게 바꿔 입어보세요. 그러면 이제 남자가 그걸 보고 아, 별로 이렇게 신경 안 쓰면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어, 이게 좀 살면서 저런 여러 가지 것들이 하나하나씩 뭔가 이렇게 단초가 되고요. 음. 그것이 어떤 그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지금 뭐 서로가 사이가 좋을 때는 뭐 아유 그냥 쿨하게 아 이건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데 나중에 이제 살다가 저 이제 만약 결혼이라도 해서 하고 난 이후에 좀 약간 어떤 그 갈등이 생기게 되면 그게 옛날에 너 저 너 여자친구하고 같이 있었던 그 커플티 너 입고 댕겼잖아. 그러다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전화라도 한번 해가지고 그게 뭐 나중에 문제가 됐다라고 하면 그것이 아주 작은 건데 이 커다란 댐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주 작은 크랙으로부터 시작이 되니까 만약에 이제 본인이 정리를 하고 난 이후에 이 여성과 만나라고, 만나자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런 것들은 정리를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나중에 후환을 없앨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다.
예. 예. 아. 후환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자, 그런데 이 기자, 내, 제가 이 채팅창을 얼핏 봤더니 동그라미가 더 많았어요.
네, 동그라미가 더 많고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좀 주셨는데요. 동투 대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얘긴 줄, 전에 남친 신발장에서 커플 신발, 슬리퍼 다수 발견, 잠옷까지라고 하셨는데
아이고, 이런.
아이고, 아, 거기 너무
후기가 너무 궁금합니다.
아이고, 이런.
많이
예.
네.
있었네요.
그리고 또 일본어라 제가 닉네임을 읽지 못하겠지만 아주 그냥 전 여친이랑 사귀지 왜? 이렇게 날선 답변도 좀 보였고요. 권동원님, 당근에 싸게 파세요. 유채연님, 와 내가 특이한 건가? 나도 예전 커플티 입는데 이런 말씀도 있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알겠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